Let's go.
에버랜드를 왔어요. 싸운다, 싸운다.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좋아, 좋아. 뒤로 돌아. 오.
Yeah, I'm tired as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출발. 오, 여기 진짜 가까워. 이거 봐. 야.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오이, 어이, 어이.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쫄딱 쫄딱 이거 봐. 와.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안녕하세요, 비입니다. 에버랜드를 왔어요. 친구가 혼자 애기 보러 간다 그래가지고. 시우! 잘 있었어? 너 이거 보이지? 선물. 잠깐만.
아, 씨, 물총이다.
이거 선물. 발사! 발사! 일로 내려가래. 그럼 광장 있대. 안녕하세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아, 들어왔어요. 아, 한참 찾았네. 이거 어렵다.
아, 아저씨야.
아, 애기랑 왔고 친구 와이프는 또 집에서 갓난 애기 보고 있어요. 귀엽다. 아마존도 시원하겠다, 야. 탈 수 있어, 근데?
아마존 보호자랑 같이 타면 탈 수 있어.
오,
시야, 사람한테 쏘면 절대 안 돼.
왔습니다.
상엽이 삼촌한테 쏴도 되는데
<laughs> 절대 안 돼.
사람한테 쏘면 안 돼.
여러분, 에버랜드 왔습니다. 에버랜드. 제 완전 인생에서 제일 친한 불알 친구가 있는데 얘가 육아 중이에요. 그래서 얘가 오늘 아들이랑 둘이 온다길래 평일에 휴가 쓰고 왔거든요. 그랬더니 사람이 좀 별로 없어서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육아와 함께 친구랑 데이트를 해보겠습니다. 좋겠다, 육아휴직.
아, 좋지. 육아휴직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씨, 애기 보면서.
쉬니까.
싸운다, 싸운다. 아빠한테 싸봐, 아빠. 아빠. 아빠한테 싸, 아빠. 아빠가 뛰면 안 되지. 아빠! 이거 물이 없어. 잘한다. 물 줘, 물 줘. 좋아, 좋아. 벌써 다 썼어. 일로 와. 다 썼다. 일단 물 충전하러 가자. 친구 아들이에요, 친구 아들. 너무 귀엽죠? 어? 짱 귀엽죠? 물 다 썼어. 내 것까지 다 썼어. 재밌지?
물총 잘 챙겨왔다. 물총 실은 고민했거든.
어. 짐이잖아, 사실. 잘 노네. 사파리 가고 있어, 사파리. 호랑이 보러. 똘랑이 보러. 심똠미가 잡아먹은 똘랑이 보러 가보겠습니다. 와, 이거 많이 바뀌었다.
오늘 피터팬 안 해요?
오, 3시에 타러 오자, 시우야. 머리 조심하고 올라가. 뒤로 돌아. 더 붙어. 아, 되네.
딱, 아, 95 아니야?
완전 다 붙어봐, 발. 허리 쭉 펴. 허리 펴. 됐어, 됐어. 가능해, 가능해.
안 될 것 같아.
돼, 돼, 돼.
그래?
어. 너 다 탈 수 있어, 100cm. 너무 무서울 수도 있으니까.
그럼 아가용 사러 왔다. 어렸을 때 삼촌이랑 부모님이랑 해가지고 많이 왔었거든요. 삼촌이 저 진짜 많이 아끼고 좋아해줘가지고 막 이런 데도 많이 데리고 다니고, 근데 삼촌이 무서운 것도 엄청 많이 태웠어. 막 자이로드롭 막 태우고 이래가지고 나 막 울고 화장실 도망가고 삐지고 삼촌이랑 말 안 하고 막 이랬었는데 그때 생각이 나네. 어휴, 디테일하네.
다리만 찍어서 볼게요. 저희는 키가 조금 부족해서 이용 어려워요.
아유, 어려워요.
이럴 수가.
엄청 그거 안 돼. 이거.
허리 좀만 펴봐시오. 발 딱 모으고 발 모아. 발 모아. 허리 쫙 펴.
부모 같이 타는데도 안 되는 거죠?
네, 저희 안전상의 이유로 조금이라도 키가 작으면 이용이 아예 어려워요.
이럴 수가.
예, 딴 거 타러 가자, 우리. 아쉽다, 그지?
이럴 수가. 아니 99.1?
아, 맞아.
짱 웃기네. 99.1 떴어요. 아니 대충 봐줄 줄 알았는데 전자기기가 이렇게 딱 떠.
야, 우리 아들 키. 아들 키 공개하지 말라고. 우리 아들 키.
일로와. 아니 어떻게 나도 따줘. 그래서 요즘에 나랑 뭐 친구들도 많이 찍긴 했는데 그냥 할머니랑 부모님을 좀 찍어보려고.
아.
그래서 올리는 건 아니더라도 편집만 해놓고
정정용으로? 어.
나중에 뭐 할머니 영상 사진이나 이런 것도 잘 없고 이러니까.
아직 정정하셔야지, 그래도 할머니.
저도 워터 페스티벌을 해요. Shooting Water Fun이라고 저렇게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어요. 근데 저희 사파리를 먼저 갔다가 5시에도 한다 해서 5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맛있어? 더워?
가자, 먹으면서 가자.
가자. Let's go. 호랑이 보러 가자. 오.
아니야? 자, 안녕하세요.
그래도 시원하네. 야, 근데 자유이용권 이런 거 검사 안 하네 이제?
이제 그런 거랑 달라졌어. 그 입장권이 그 전체가 있더라고, 찾아보니까.
그냥 입장? 아, 그래서 사파리 했으면 사파리. 어렸을 때 추억 미치죠.
우리는 사파리 타러 왔어.
와, 그 시원하다 여기는. 시오 뿌까머리 뭐야? 뿌까머리.
이거 뭐 한 거야? 곰이지, 곰.
이거 뭐야?
어흥 한번 해봐.
곰이야?
어흥, 곰 같지? 어흥, 이 삼촌 보면서.
여기 보이지? 시오 보이지?
시우 보이지, 여기?
부끄러워한다.
라바콘까지만 이동해주세요.
네.
오른쪽 차도이기 때문에 난간에 기대시면 매우 위험합니다.
이거 탄대.
왼쪽 벽 쪽으로
오, 이거 타는 거야.
트램으로 탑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와일드 트램은 좌우 양옆에 탑유리로 되어 있고 동물 친구들이 양옆으로 때문에 어느 좌석에 탑승하셔도 동물 관람 가능합니다.
너네 삼촌 타. 시원하다, 야. 우와.
오신 분들 순서대로 차례차례 탑승해주세요.
와, 시우 삼촌 여기 봐봐. 찍어준다, 삼촌.
탑승하신 일행분들은 조금씩 앉아주셔야 마지막
가봅시다.
둘, 셋 하면 다 같이 출발 외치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을 떠날 캡틴 마리오라고 해요. 저희가 처음으로 만나볼 동물 친구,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등장해줍니다.
오, 시우야.
바로 호랑이 친구들이죠.
오, 오, 바로 여기 있어.
왼쪽에도 등장해주네요.
오, 여기 진짜 가까워.
우리 친구들 상당히 추운 지방에서 왔기 때문에 털 길이가 매우 긴 친구들이고요.
이거 봐. 오, 야, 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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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이씨, 이게 뭐야?
함께 가지고 있는 많이 달리기만 하면 더 커져주면 잡아먹지 하는 친구가 호랑이 친구입니다.
고양이네, 고양이.
우와, 봐봐, 봐봐, 이거 봐봐.
오줌 박사.
자, 내 친구들, 우리 친구들 발걸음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와, 얘네 일 열심히 한다.
이렇게 앞발이 내디딘 곳을 뒷발이 그대로 따라가는 걸 볼 수 있죠.
아니, 얘네 왜 찾았다고 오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눈길을 걸어도 두 개의 발자국밖에 안 남기는 친구들입니다.
오, 대박이야. 신기하지, 시우야. 오, 좀 바로 맞았어.
자, 왼쪽에 등장해준 친구 발바닥을 자세히 보시면 뭔가 젤리 같은 게 보일 겁니다.
여기 또 있어.
저것도 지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발바닥에 지방층이 퍼져 있어서 걸을 때 소리가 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림자 사냥꾼이라는 정말 멋진 별명도
아,
안녕, 흔들어줘, 이렇게.
함께 가지고 있죠. 한때는 전 세계를 호령했던 우리 친구들, 하지만 안타깝게도 개체수가 급감함에 따라 현재는 국제멸종위기종 1급에 지정된 안타까운 친구들 만나볼 수
와.
어때, 시우야?
있었고요. 사자를 바로 만나볼게요.
사자, 사자찌.
아무래도 사자 친구들의 트레이드마크라고 하면 저 목에 있는 갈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갈기 덕분에 사냥할 때 역할과 성별이 나뉘어지죠. 자, 이렇게 갈기가 없는 친구가 우리 엄마 사자, 암사자.
그늘에 숨어있네.
반면 갈기를 가진 멋쟁이 친구 아빠 사자, 숫사자 친구들입니다.
오, 야, 크다.
그 옆에서 같이 낮잠 자고 있는 우리 엄마 사자, 암사자 친구. 갈기가 없기 때문에 바람의 저항을 최소한으로 받으면서 빨리 달릴 수 있습니다.
쟤 완전 누워서 자네?
우리 친구들 상당히 더운 지방에서 왔기 때문에 짧은 털 길이와 날렵한 몸집을 함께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왜 저기 있나 했더니 겉방감에 살았네요.
야, 씨.
자, 딱 봐도 엄청 큰 덩치. 우리 친구들의 최대 몸 길이 반달가슴곰의 2배, 2.5m까지 클 수 있고요.
와.
몸무게도 300에서 500kg이라는 엄청난 거부를 자랑합니다. 근데 어디 간 친구야?
야, 씨. 야, 씨. 와.
자, 하지만 태어날 때부터 엄청 크진 않습니다.
미쳤다.
여러분들의 사진 찍고 전화하는 핸드폰만 하게 태어나요.
이제 아마존을 갑니다. 아마존. 이건 탈 수 있대요, 애기들도. 아, 이거 물 엄청 때려 맞는 거죠?
물에 젖을 거야, 괜찮아?
에? 뭐라고요?
아빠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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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좋겠다, 여기는.
으아! 물 막 들어와. 재밌네. 막 가린다. 오, 재밌다.
신났어. 행복해. 어고, 이거 보이지? 이거 보이지? 뛴다, 뛴다, 뛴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죄송합니다. 잘 털어? 잘 털어.
그 사파리랑 얘네가 좀 일찍 끝났어. 17시에서 17시 반.
아, 웅장해.
얘는 땅다람쥐래, 땅다람쥐.
시야 다람쥐.
코끼리 같지 않아?
아, 금방은 코끼리 소리였어.
뭐 그런 것도 알아, 시우.
이 코끼리가?
코끼리 소리도 알아.
우리 탐험가 황실씨 코끼리를 찾으러 가볼까요? 미어캣 서 있다, 미어캣.
어디 있어?
왕 보고 있어, 저기. 하나 뛸까요?
쟤네 모형이잖아.
아니야.
모형이잖아.
그러네.
<laughs> 장난하나.
모형이잖아.
멀리서 봤을 때 진짜 같았어.
아빠 진짜인 줄 알았어.
근데 진짜 같긴 했어, 멀리서 봤을 때.
모형이잖아.
아빠 진짜인 줄 알았다고.
아빠가 <laughs> 이렇게 눈이 초롱초롱한데 이 안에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빨리다.
진짜?
안녕.
진짜 있다.
진짜야, 진짜.
저기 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 사람 하나 더 안녕하세요.
오, 시원하다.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으쌰. 갔습니다. 무슨 일이야?
여러분, 우리 알파카 친구 보면요, 하얀 친구가
낙타. 카멜.
긴 친구는 하루에 약 100kg의 풀을 먹고요, 약 50kg의 똥을 싸는 친구인데요.
와,
우리 친구 똥 안에는 소세지 들어있습니다. 아빠 코끼리가 약 2, 3kg에 달하는 씹기 가지고 있답니다.
씹는 거 봐, 킹받아.
우리 기린 친구는 잠시 후에 한 번 더 가까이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이쪽 한번 쭉 둘러. 오고,
아빠, 근데 아빠 누가 다 챙겨오고 삼촌이랑 난 아이
아빠.
아, 그럼 여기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저 앞에 있어. 이쪽 아니고 절로 가면은 저기 있어. 시우야, 아까 아빠 손 그렇게 꼭 잡고 있더니 지금은 유아차 가지고 가라. 아빠 혼자 보내고. 어이구, 꽃 이뻐? 꽃 이쁘지? 눈으로만 봐. 손으로 만지면 꽃이 아야해. 꽃이 아야해. 구슬 아이스크림 저쪽에 있는데? 그치? <laughs> 가야겠지. 너 아빠한테 <laughs> 유아차 시키고 삼촌 손 안 잡아주다가 삼촌이랑 구슬 아이스크림 기다린다고 하고. 얼음 녹았지? 이거 보이지? 이거 보이지? 보이지? 시우 보이지? 안녕 안녕 안녕. 여우 보여줘. 여우. 여우. 이렇게 놓고 여우. 좋아. 오, 이렇게 해봐. 그리고 일로 와봐. 시우는 보여? 이쪽으로 오면 보이지? 쪼그려 앉아. 보이지? 뭐가 제일 좋았어? 아이스크림? 아직 안 먹었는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아이스크림 좋아하지.
가면은 의자 있는데 의자 앉아서 먹지 왜?
아빠 빨리 아이스크림이요.
먹어.
귀여워. 오, 냄새부터 맡아.
아이, 코에 묻었잖아.
코에 묻었다. 코에 묻었다.
자, 아빠 유아차 갖고 올게. 삼촌이랑 먹고 있을 수 있어? 어우, 닿네. 어우.
엄청 달 듯.
어때, 맛있어?
젊다 젊어.
맛있게 먹고 있어. 어우, 머리 다 선발됐네.
너 앉아서는 먹고 싶은데 가지는 못해, 가면서는 못 두겠고 아주 난리지? 힘들지 생각보다. 가자. 아빠한테 가자. 물통에 물도 담아준대. 아, 대단하지?
근데 보너스 물총하는 너무 재밌을걸?
그렇지. 재밌겠지?
여기 있었어.
어?
또 있었어.
어, 잘했어. 우리 봤어?
아니, 못 봤어.
우와. 왜 이렇게 묻혔어?
아, 물티슈 있어서? 아, 물티슈 있는데?
아, 물티슈는 아니야. 일로 와봐. 턱 닦아.
이제 온 김에 너
어. 아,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선크림 한번 더 바르자, 아들아.
귀엽죠? 와, 제가 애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친구 애는 너무 이뻐요. 그리고 애가 잘생겼어. 다 썼어? 여기 또 있다. 이거 써. 아빠 거 써. 아빠 거 뺏었어. 어. 그거 많지? 엄청나지? 사람 조심하고. 오. 어, 시우야, 거기 사람 있다. 사람 조심. 시우야, 시우야, 일로 와. 조금 있다가. 좋아. 오후 4시거든요? 엄청 뜨거워졌어요. 그래서 애기랑 아이스크림 먹고 재정비하고 수분 충전도 좀 하고 놀이기구 좀 탈 수 있는 거를 타러 가보려고 합니다. 이따 5시부터 약간 워터밤 같은 거 한다 해가지고 그 전까지 애기 100cm까지 되는 친구가 뭔가 탈 수 있는 걸 찾아보려고 합니다. 저기 티익스프레스도 보이고요. 오늘 TX 대기시간 10분. 미쳤죠? 다른 것도 다 10분에서 20분. 저희 그 6만 얼마짜리 빨리 들어간 패스트트랙 끊을까 말까 했는데 안 끊길 잘한 것 같아요. 시우 어때? 이거 처음 타보지? 재밌어?
리프트 타봤잖아. 근데 저기서 그 뭐야, 서울대공원에서, 그지?
아, 타봤어? 서울대공원 갔었어?
어린이 대공원 왔었잖아.
조심해. 리프트 탔습니다. 시원해요. 시우야 뒤에 멋지지? KFC 있다.
저 맥주 먹었던데.
기억이 안 나.
얘네 튤립 있고
맞아. 맞아, 저기서 옛날에.
저기 막 소시지인가 뭐가 뭐 또 닭발 같은 건가?
맞아, 맞아, 맞아.
아, 소시지인가 뭐 기억 안 나.
낭만이구만.
티익스프레스도 있고. 삼촌도 여기 어릴 때 놀던 데다 시우야. 근데 네가 여길 또 오니.
삼촌도 어렸을 때 여기 왔어?
아, 어렸을 때 엄마 아빠랑 와가지고 막 놀았어.
응. 그래?
응, 막 뛰어놀고 넘어지고 다치고 막 그랬어.
야. 응.
그런데 시우는 울지도 않고 아주 잘 노네. 다 왔다 야. 벌써 다 왔어 시우야. 7회. 하나, 둘, 셋. 예. 시원하지? 물. 시원하지? 시원하지? 와, 장난 아닌데? 와, 저거 마시야. 오. 또 온다. 잘했다. 시원해. 야! 다 젖겠는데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다. 다 젖어, 다 젖어. 아! 폭탄맨 온다, 폭탄맨. 아! 시우야, 여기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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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여기 잡아. 자, 아들 두고 피하는 거 봐.
아, 뭐야 이게.
이 뭐야? 나 다
시우야, 아빠가 아들 두고 도망갔어.
이야.
쫄딱 젖었어, 쫄딱 젖었어. 이거 봐. 와, 가야겠다 이제. 와, 다 젖었어. 와, 씨. 대박인데? 재밌다. 와, 진짜 다 젖었네. 와, 해에서 좀 말려야겠어. 잘 놀았습니다. 재밌어요. 별거 아니겠는데 엄청 물을 많이 쓰고 시원하고 더위 싹 날라갔습니다. 와, 저희 어른들은 그냥 이러고 다녀서 말려야 될 것 같고 애기만 좀 갈아입히려고. 시우 재밌었어?
시우 재밌었어? 나왔고 애기는 저기서 옷 갈아입혔고 지금 저희는 애기 갈아입히는 동안 급하게 여기서 말리고 있어요. 바닥 보시면 이래. 근데 이게 은근히 잘 말라요. 엄청 뜨거워서 지금 양말 신고도 서 있지도 못하거든요. 잘 마르고 옷도 위에 거의 다 말랐어. 짱임. 아무튼 너무 재밌고요. 이제 뭐 좀 먹어보러 가려고요. 제가 아점을 먹고 와가지고 아직 배는 안 고픈데 슬슬 배고파질 때가 돼가지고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혹시 모르니. 신발.
아주 삼촌 다 젖어서 촉촉해, 촉촉.
자, 기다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안녕.
촉촉해.
안녕, 촉촉해.
자, 기다려.
촉촉해.
<laughs> 촉촉하다고.
여기 나온다. 시우 나온다. 아이고, 이거 좀 벗어야겠다.
야,
아이고.
이 여자 펼쳐놓을까?
재밌었지, 시우? 아이고, 시우 앉아, 앉아.
펼쳐놓을까?
펼쳐놓을래? 해봐. 야, 잘했다, 잘했다.
근데 여우는 다른 여우.
너 우는데, 지금?
잘했다.
사신 거 꺼내달래요.
아, 여우요?
네.
여우다.
여우다! 오늘 여우를 못 봤네, 시우?
여우가 길을 가고 있어.
길을 가고 있다. 노란 길을 간다. 사막 여우네. 사막 여우예요?
아니, 길을 가고 찾아가는
그러면 이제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외쳐줘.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야, 맛있겠다, 시우야, 그지?
이것도 해줘.
응, 세요. 조심.
뜨거울 수도 있어.
안 뜨거운데?
이렇게 들고 먹을 수 있어, 시우아?
먹을 수 있겠어? 이렇게 인상을 써. <laughs>
무슨 노래 하는 걸까?
난 내가 왜 저쪽에서 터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집 뒤 이런 데서. 잘 몰라, 이따 한번 물어보자. 이제 불꽃놀이까지 한 2시간 반 이렇게 시간이 남은 것 같아서 좀 뒤에 산책 좀 해보려고 합니다. 시우는 지쳐서 나가 떨어졌고, 시우 아버님도 나가 떨어지기 직전이고, 전 쌩쌩합니다. 여기가 원피스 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아, 저 이름 뭐였지?
어디?
루피 배?
고잉메리오.
고잉메리오도 있고 샤크도 있고 원피스 8600만 베리 징배 원피스 카이조쿠. 기절했시우?
야, 벌써 기절하면 안 되지?
아빠가 잘 놀아줬네. 기절한 거 보면.
그래.
이따 다시 일어나겠지. 한숨 자고.
일어날 거야.
시우가 아빠 사랑한대. 아니, 아빠가 시우 사랑한대.
뻗었습니다. 기절했어요. 저희가 잘 놀아줬다는 거죠. 곧 이제 아빠가 기절할 것 같아요. 불꽃놀이 보고 시우 엄마가 제보래요. 막 유아차 잡지도 않고 막 던진대요. 힘들다고 <laughs> 유아차 막 발로 차고 막 민대요. 시우 엄마. 시우 불꽃놀이 할 때 팝콘 먹여야 된다고 앤 기절했는데 팝콘 사러 왔어요. 귀여워. 자고 있고 아빠는 팝콘 사고 있습니다. 밤이 되니까 되게 이뻐요. 조명이 촥 떨어지면서 하늘도 약간 핑크색으로 물들었고 올리브영도 있더라고요. 이쁘죠? 이렇게 슉. 진짜 마을 같아. 이제 불꽃놀이를 보고 가려고요. 해가 떨어져가지고 버프랑 이런 것도 다 뺐고 머리는 다 눌렸어요. 근데 모자가 다 젖어가지고. 아니 이제 다 말리고 있습니다. 약간 백패킹 했을 때 같죠?
아,
냄새로 깬 거야, 황지우?
팝콘이야 이거. 시우야. 시우가 좋아하는 팝콘. 사달라며.
팝콘 눈 떴으니까 먹어야지.
맞아. 아빠가 이만큼 샀어, 시우야. 아빠 지금 땀 흘리는 거 보여 혹시?
엄청 많아.
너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왔어. 물 줘? 어, 3초 잠깐 들고 있어봐.
잠깐만. 내가 들어야지. 물 먹어야지.
응? 잠깐만, 시우야. 응, 맞아. 어, 고마워.
너 척척이구나? 머리에 뿔은 나가지고. 물 먹고 이제 팝콘 먹어야겠다, 황지우.
어, 맛있는데?
아니 갑자기 불꽃이 막 터져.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달! 이거 뭐야? 야, 조심해라, 넘어지지 않게. 아니 뭐야? 9시 10분이라는데 왜 갑자기 지금 터져? 야, 뭐야? 야, 씨. 8시 15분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 갑자기 터지는 거야? 끝난 거 아니겠지? 안고 내려갈래? 어. 시우 보여? 왜?
금토일만 주말만 21시 거고
몇 시에 시작이래 이건?
똑같이 그럼 1시간 일찍. 1시간 일찍.
그 이제 막 시작이긴 하네.
끝날 때래 이제.
아 진짜?
21시 20분에 시작해가지고 5분 남았어. 5분.
우와! 상관없어?
나중에 보내줘.
어.
우와. 야, 이거.
와.
야, 돈 많이 썼다.
미쳤다. 대박이다. 시우 어땠어? 시우 어땠어?
와. 씨, 어땠어? 좋았어?
참 다 깼지?
우와.
와, 저희 9시 반인 줄 알았는데 평일은 또 시간이 다르대요. 1시간 일찍 한대. 그래서 사람들이 이미 다 자리를 잡고 있었나 봐요. 그래도 너무 좋았어. 저 밑에서 많이들 보시는데 이 옆에서 급한 대로 봤는데 괜찮았습니다. 여기 마을들 사람들 빠지는 거 봐. 이제 이거 보고 다 가시나 보다. 애기랑 잘 봤고 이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laughs> 시우랑 형근이랑 사진 찍고 있고 저희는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
재밌었어요, 삼촌에. <laughs> 말 똑바로 해야지.
잘했다. 가봐야지. 너 이러고 있냐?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야!
Yeah, I'm tired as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지금 알바가 다 모였어.
나 살면서 꼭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봐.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대박이야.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전체 알림 설정을 하시면 보다 편하게 한양감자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